아, 잡혔어, 씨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hi hi.
Hi hi.
예, 안녕하십니까?
딱 보니까 딜 듀오네.
저 솔큐인데요?
근데 뭐 할까요? 뭐 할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라인 하세요?
쫄큐라고?
탱커님? 아, 로드 하시는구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다 해요, 다 해요.
예, 저 라인밖에 할 줄 몰라요.
네, 알겠습니다.
야, 레프트도 이겼다. <laughs> 레프트 되게 높아. 글로요?
네, 형님.
네.
심해 있다, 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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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브리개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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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따개비, 따개비, 따개비.
뭐냐, 이거? 오, 아파. 이거 끌려, 씨.
내려가야 돼.
죄송합니다.
안돼, 내려가야 돼. 거점 먹으면서, 거점 먹으면서.
애쉬 프리딜.
애쉬 2층 프리 딜이요.
예. 아, 뭐야, 왜 나.
애쉬 컷.
불이, 불이, 필.
이쪽
아, 또 끌려. 아, 씨발. 2층 가요, 그냥. 2층 가. 2층 먹고 합시다, 이거.
<clears throat> 2층 가는데 그 탱커끼리 서로 쿨타임이랑 방벽 좀
오케이, 오케이.
또 2층 싸움 또 해요?
에, 다이너마이트 조심.
가자.
라인이 앞으로 쭉쭉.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포탑 뽀개놨어, 많이.
<clears throat> 아뽕 곧 있으면 생겨요.
라인님 전진, 라인님 전진.
현재. 약간.
돌격하라!
방벽이 없어요.
아, 오케이, 궁 많이 뺐다, 궁 많이 뺐다.
와, 근데 쟤네 공 존나 많이.
심해 개피.
바로 때릴게요.
아, 심해 개피인데? 애쉬도 개피. 나이스.
한번 잡아줘요.
두 명 없어요, 쟤는. 다 잡아봐.
탱커 다 묶어, 일단 탱커 다 묶어놨어.
아.
나이스.
저. 뭐, 컷 됐다. 한판 전면을 갈 뻔했나봐요.
힐러님 한 명만 앞으로 조금만 와볼래요?
앞에 있어, 내가 앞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힐 좀.
아, 주방 쓸라 했는데 미안.
파라? 저 뭐야? 하늘 위에 파라구나.
파라가 나왔나?
파라 나왔다. 이거 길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아, 애쉬.
야, 내가 파라 봐줄게. 저기 메르시 없지?
얘네 1변 빠졌고.
메르시 벤.
돼지 2층. 아!
라인 힐 밴.
막았잖아!
내가 대신 맞았어, 대신 맞았어.
<laughs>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아니, 막았잖아! 아니, 방벽으로 뭘 막았는데, 아니, 왜 뒤에 있는 사람이 죽어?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막았는데. 나 소리야?
그랩 조심해, 그랩 조심해, 그랩 조심해. 오케이, 그랩 나왔고.
네, 저 왔어요. 가요. 아, 파라 뭐야? 아.
파라 따줘야 돼.
오케이, 파라 계속 볼게.
하나 뒤로 하나 돌았는데, 구정으로 하나 들어갔어요? 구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재웠어요, 로드. 어, 뭐야.
호그 보자, 이거 호그 보자.
방벽 깨져요?
아나일 좀, 아나일 좀. 아나일 좀.
맛밥! 맛밥 없어요?
아나일 좀. 아나일 좀. 아나일 좀. 뒤져요!
나 힐러가 아니야. 나 힐러가 아니야. 파라, 뒤에!
아, 씨발. 미안, 미안, 미안.
이런, 이 씨발! 파라 반!
오버해, 오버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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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모르겠어요. 뭔데, 뽕부!
야, 나 망치 조심해. 망치 있을 뽑아다.
아, 나 없어, 썼어요. 아까 썼잖아요. 나 궁 있어요. 뽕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브리 개피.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브리 컷.
뒤에 라인.
뒤라인? 여기 앞에 자르, 나 자요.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앞에 안 하고, 저 뭐냐? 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내 거 아니야? 뿡! <laughs> 간다, 드리포터! 납작해졌군. 와이씨.
야, 야, 파라, 파라, 파라. 파라 뒤.
터치.
컷, 컷, 컷.
네. 자리야 궁 확인. 아나 궁 확인.
아이씨. <laughs> 아저씨, 아저씨 몇 살이에요?
왜? 왜 아저씨랑 게임 안 해.
아저씨, 아저씨래.
아, 존나 아저씨네.
<laughs>
목살.
아니, 씨발 안 해. 게임 안 해. 아저씨라니. 나이가 몇인데 내가.
야, 돼지, 돼지 왼쪽.
아, 왼쪽에. 왼쪽에 로드.
아, 존나 웃기네, 아저씨.
도와줄게.
라인 반.
아씨, 파라 한 대, 파라 한 대.
궁 쓰지 마요, 궁 쓰지 마요.
잡았네, 나이스. 야, 돼지 뒤, 돼지 뒤. 이 새끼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돼지피! 안 죽어요!
무라님 궁 써도 될 것 같아요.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할만하다. 밀자, 밀자, 밀자.
도망가요!
라인 따요, 라인 따요. 라인.
야, 파라 개핀데, 저거? 컷.
나이스! 오샷!
솔저님 뻥 드릴게요. 재울게요, 재울게요, 재울게요.
빠빠빠 맞박 맞박.
아, 이거 구색구. 재웠어요, 재웠어요.
나이스. 터치. 나 잘못 넣었다, 키!
어이구, 왜 이렇게 하네.
나이스.
잘 막았어.
막았고! 막았고, 이 새끼야. 막았고, 이 새끼야. 컷! 뭐야, 이거 리퍼. 내 뒤에 리퍼. 나 자요?
아나, 아나, 아나 컷, 아나 컷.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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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뭐 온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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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트레 찌깐 안에. 반. 두개 컷.
채웠어, 채웠어. 나이스.
야, 트레, 트레, 트레. 트레 봐봐.
그래, 역한 빠짐.
트레 컷이지.
됐어, 됐어.
트레 컷.
일단 윈스, 윈스 봐봐.
뿡! 뭐 어디 갔어?
윈스 봐봐.
윈스턴, 윈스턴.
원숭이 컷.
일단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루시오 컷!
그,
나이스.
나이스. 어떤 새끼 아저씨로 했냐 근데? 그래 아저씨다 씨발.
아, 나도.
씨발야. 누구냐? 야 누구냐?
야, 나도 아저씨라 그래.
누가 아저씨라 했냐? 씨발 나 게임 못하겠네 씨발.
야, 나도 아저씨라 그래.
누구냐? 누구였냐? 내가 게임 집중하냐 못 들었는데 누가
나도 아저씨라 그래.
아, 아저씨 존나.
범인이야?
몇 살, 아, 몇 살인데요?
누가 아저씨래 씨발. 형도 아니고 씨발 형님도 아니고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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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똑같네.
민방위 갔다 왔으면 인정. 민방위 갔다 왔으면 인정.
아 졸업했지.
뭐야.
민망이 졸업. 와, 씨, 아저씨네.
네, 내가 80이야 80.
와우.
잔나비 뛰어.
형님.
미안해요. 젊은 사람들하고 하니까 뭐
형님.
<clears throat> 결혼해서 애 낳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여튼 미안하다. 이게 우리 딸내미 계정이라 미안합니다.
아, 아들내미 계정이에요.
형님.
아들.
아니 근데 큰형님.
<laughs>
새벽에 이렇게 시끄럽게 게임하시면 어떡합니까? 이 딸내미 깨게.
아, 작업실이야, 작업실이야. 작업실이야, 작업실.
할머니랑 살아.
아, 네, 알겠습니다.
나 유혼남이야.
할머니가 혹시 귀가 안 좋으신가?
우리 진짜 안 좋아 우리 어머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가 좀 있으셔갖고.
<laughs> 그만해!
아 패드립 아니야. 야, 패드립 아니지 씨발.
그만해, 이
패드립 아니지.
아, 이거 패드립 아니지.
새끼야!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안 좋으셔서 이게 정중하게 물어본 거지.
야, 목소리가 좀 커.
그래. 제가 처음 보는데요?
정크, 정크.
이게
정크가 나왔어? 그럼 살짝. 야, 지하로 온다, 지하.
똥 나왔어.
뭐하냐? 밑에.
자,
로로 그냥 들어갔다. 로로 정크 정면 정크.
지하로 오는데?
혼자 깔짝거린다.
아니, 힐러만 밑에 있는데? 힐러만?
아, 힐러 왜 밑에 얘 왜 따로 노냐?
자리야님, 그,
정크 위에 얘 어떡하니? 로로 나 어떡하니?
아, 그냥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야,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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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야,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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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정크 마. 정크필.
아이, 씨발, 이 돼지 새끼 언제 돌았어, 이거?
아니,
되겠다. 야, 들어갈까? 나 하이라이트.
내가 솔저 봐드릴게요. 솔저 봐드릴게요. 내려가지 말지.
일단 천천히, 일단 천천히. 들어가지 마봐, 들어가지 마봐, 거점 들어가지 마봐, 천천히.
오케이. 약간 맞아, 또 홀.
약간. 괜찮아, 괜찮아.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한 명씩, 한 명씩 밀어내요.
방역 없어? 로드공?
아, 나 케어 가능.
씨발.
아, 씨발.
방역 없어, 내가.
이야.
가비, 가비, 가비.
호그한테 너무
방역, 엄마?
쩌는데?
맞아버렸다.
호그 아까도 그러긴 했는데. 야, 얘네 뭔데? 얘들아?
아, 호그가 잘하네.
여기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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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어디잖아.
야, 뒤에, 뒤에, 뒤에 돼지.
오가!
궁을 써버린.
이 2층에 뒤에 돼지 있다, 이 새끼. 조심해. 2층.
템프다, 씨발.
아, 호그.
그니까 2층으로 돌았어,
나이스 막았다.
2층, 2층.
호그.
천천히, 천천히.
2층 방 안에 2층.
근데 어차피 그냥 앞으로 싸우자, 앞으로 싸우자.
오케이.
앞으로 나가 싸우자.
가자.
윈스 딸피, 윈스 딸피 저거.
그렇지.
다 먹어, 얘들아.
아, 쟤 힐 받네, 씨.
어?
아 이거 호그 잡자. 얘들아 이거 호그 좀 잡자.
아.
얘들아 이거 호그 좀 잡자.
아, 지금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아, 지금 못 잡아.
죽을 거면 빨리 죽고 이거 우리 팀 딜러 중에 궁 아무나 빨리 써주고 리퍼 좀 꺼내주시면 안 되나?
아니 호그 때문에 다 말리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어차피 여기는 2층 돌기 어려워서
원숭이, 포커하자.
여기서 잘 막으면 돼.
완. 힐벤. 자리야.
자리야 빠져요 약간.
어? 힐러 다이.
아 이거 봐.
뒤에 윈스.
어, 떨어져. 야, 뭔데, 이거?
케어 가능, 케어 가능, 케어 가능.
윈스 잡아, 잡아.
얘 또
컷, 나이스. 야, 방벽 없어?
뒤에 돼지.
로드호그 이거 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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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요.
나 리퍼로 바꿔올게.
나이스. 나, 없어, 궁. 야, 얘들아. 방벽 없어. 궁이란다.
그거 따줘.
아, 뭐야, 이게 밥.
밥 잘라요, 밥 잘라요.
아,
밥 컷.
금방 뛸게.
야, 우리 탱커 없다.
다 죽었나?
약간 살짝 빼봐요.
아 씨발 답답해.
에, 뭐야, 뭐 해봐요, 뭐 해봐요.
아,
나이스.
아, 부쉈네. 나이스.
아, 저 돼지 새끼 진짜.
뭐라니 저 집중이 키워줘.
탱크 컷.
나이스.
로드. 로드, 포커시.
야, 윈스 개피야, 윈스 개피야.
저 프리들이야, 저기. 진짜 누구냐, 저거. 애쉬, 프리들이야.
리퍼님 약간 빠질 수 있나? 저 나
아, 못 빠져, 못 빠져.
뒤졌다, 이거. 밀렸다.
비벼야 되는데.
이거 비빌 수는 있는데.
어, 빨리 가자. 안 돼. 못 비벼. 몇 분이야?
아, 이거 돼지 때문에, 씨. 이거 나 그냥 리퍼 할게.
4분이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지하로 바로 가가지고 거점 먹고, 그 다음에 애들 떨어지는 거 보면 하나씩 포커싱해서 잡고, 2층에 있는 거 있으면은 겐지님이 좀 봐줘요.
다이나마이트 막았고. 뒤에, 뒤에, 로드, 로드 잡자!
이 새끼.
포커시!
로드 1벤, 로드 1벤.
나이스, 게이드.
나이스, 가자! 바로 가자! 아나? 뭐야, 나 왜 자?
아,
나이스 나이스
막았잖아.
게이드.
나이스. 잠시만 잠시만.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뒤에 라인? 나 힐?
되었어요? 라인 되었어요? 저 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제키킬?
콩으로 동할게요.
컷.
거점 먹고 오는 거 봐요.
오케이, 컷. 다이너마이트, 아이씨. 모이라 컷. 나이스. 너무 잘했고.
자리야님 너무 나가지 마요. 조심해. 오케이.
얘들아, 화물 떨어지면 끝나, 게임. 알고 있지?
이거 화물은 아나님만 봐주세요. 아나랑 리퍼만 볼게. 이거 돼지 뒤로 돌 거거든.
어? 나 그럼 나 앞으로 나가?
앞으로 나가요.
오케이.
모이라도 앞으로 나가.
최대한 밀자. 솔저 프레디.
아나랑 리퍼만 있을 거야.
아나니만 거점 밟아줘.
절대 떨어지면 안 돼.
거점 밟아줘.
리버 터졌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받고. 나이스, 잘 가고.
펜 디바일바인.
아, 잠시만.
다이너마이트.
아, 나 궁인데 이거 씨발 버스 끝난 건.
왜? 터지면 안 돼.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해.
궁 있어. 오케이.
리퍼 컷이야.
나이스. 자리야 궁. 나이스. 화물. 나이스. 궁이 말 안 와.
이거 저 궁 있어요. 리퍼님.
여기까지 밀었다, 얘들아. 너무 잘하고 있어.
야, 디바 던진다 이거. 나이스. 게이드.
내려. 조금만 쉬어. 나이스.
돼지 안 빼면 뒤지는 거야.
그렇지.
리퍼나, 아니 그 파라 뭐야.
이거
바스 나왔어, 바스. 나 계속 뒤돌게.
쟤네 바스 나왔다.
떨어지면 안 돼.
화물 천천히 밀어.
리퍼님 궁.
어?
힐 좀 주시고.
아야. 바스티온. 두루르기.
우리 자리라.
천천히 밀어, 천천히.
펜.
천천히 밀어. 나 왼쪽 봐줄 테니까 천천히 밀어.
디바하기.
디바 펑이야.
앞에 때릴게.
봐봐.
궁 때릴게, 앞에.
때려, 때려.
잡아 먹어. 저거 누워있는 애.
왜 때린 거야?
아니, 힐러들 몇 명이나 잘라먹게.
저 뒤에 리퍼.
봐. 야, 로드.
아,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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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딸피 박스 딸피.
밥이 지었어. 밥 지었어. 밥 지었어. 지었네.
나이스.
로드.
야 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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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
로드 1배.
아, 야야야. 아, 나 죽었다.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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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딜러 없어, 딜러 없어.
붙었어. 아나야.
아나 모이라님 저 힐 좀. 모이라님 저 힐 좀.
아나모이라 있고.
모이라 힐 좀. 아나 힐 좀. 아나 힐 좀.
아나부터 봐봐, 아나부터 봐봐.
우리 기태 이씨.
아나부터 봐봐, 아나.
아 이거 힐 밴 다 당했는데.
아, 나. 아, 없다.
오케이.
아, 나이스. 너무 잘했다, 그랬네. 너무 잘했다. 오케이.
정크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확인 중. 어디? 어디요, 어디?
파라 나왔어, 파라 파라 나왔어.
아, 쉣.
아나가 잡아야 돼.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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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정면? 정면? 확인, 확인.
정면에 파라랑 디바.
밑에도 있는 것 같아, 둘이.
브리 개피. 나이스.
뭐예요?
어. 뒤에, 야, 밑에 지하 1층에 세 마리 있다잉?
오케이. 리퍼 1 좀 가능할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리퍼 1.
애들 들어온다.
야, 이 리퍼 1 좀.
아나 힐 좀 아나 힐 좀.
로드 돈다, 또 돈다, 로드. 돌았다잉?
아, 이거 자면 안 되는데, 씨발. 이걸 재우네?
아, 괜찮아, 괜찮아.
야, 아나컷 일단 아나컷.
모이라님 힐 안다.
나이스, 나이스.
로드 돌았어, 얘들아!
오케이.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나 방벽 없고. 파란 짜줄래, 얘들아? 나 다이너마이트 힐 좀, 어디 갔냐, 우리 팀? 얘들아?
저 뒤에 있으니까 일단은 약간만
아, 나 뒤.
그거 안
아, 씨, 돼지, 진짜.
머리 나가면 안 되는데.
돼, 안 돼. 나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아, 나 죽었다. 못 버티겠다. 몇 분이야? 1분 막았네.
어, 빼자, 빼자.
나 호흡 좀, 아.
아, 궁 쓰지 말고 우리 아직 근데 많이 멀었으니까.
오케이, 천천히 와.
좀만 뒤에서 하자. 좀만 뒤에 죽지 말고. 아이고.
빠질게, 빠질게. 버스 쪽으로.
오케이, 빠지자. 좀 줘.
오케이.
화물 좀 줘도 돼.
떨어져 붙을 시간 있어갖고 팔아.
어차피 저기. 야, 돼지 왼쪽으로 돌았다.
뒤에 호글벤 호글벤.
나이스.
호그 자요 호그 자요.
팔아, 프리디.
호그 컷.
나이스.
호그? 오케이, 나이스.
호그만 잡고 해도 돼.
아, 다 남았어, 맞았어.
나이스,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떻게 화물 쪽? 약간만.
푸시 이거 푸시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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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하자.
리퍼님 뽕 있어요.
줘볼래?
디바 디바 뒤에 뒤에 뒤 디바 뒤 딸.
불길벤 불길벤.
우리 컷.
나이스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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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파라, 파라, 프리딜. 빠지자, 약간만.
아나부터 힐 좀. 우리 팀 아나부터 힐 좀.
방벽 좀 먹을게, 방벽 좀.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아이, 안 맞네. 로드 뚫는다.
아나부터 힐 좀.
밥 좀, 밥 좀, 밥 좀, 밥 좀.
아, 바꾸고 갈게, 비켜봐.
밥 재울게요. 재울게요. 나이스.
바꾸고 갈게. 아이고, 야, 이 씨발, 뭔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내가 왜 죽어? 아 씨발 뭔데?
아, 왜?
그럴 수 있어. 살짝 빼봐.
불길벤.
궁 세 개 확인.
아, 궁 안 쓸 거야 저거.
아나 죽어요. 저 죽어요.
나 저거 추가 시간 될 때까지 궁 안 쓸 거예요.
아, 궁 들어왔거든? 누구 남았어, 저기?
42초.
저 누구야? 일로. 밀리나봐, 여기.
오케이, 여기서부터 막으면 돼. 우리 궁 많아, 궁 많아.
어, 오케이, 오케이. 밀려도 돼.
어, 궁 많아. 쟤네 궁 많이 썼어.
디바 터졌고, 디바년? 다녀와서 존나 잘 던지네. 아파.
나이스. 디바도 펑이고. 이거
방벽 좀 먹을게, 방벽 좀. 방벽 없어?
자리야 궁 모을 수 있으면 모아봐요. 5대5야. 천천히 해봐.
아 씨발 살려줘 살려줘.
천천히.
아니.
아니,
아
어, 너무, 너무 무리했어.
방벽이 없다니까? 방벽이 없어.
빼봐, 빼봐, 빼봐.
얘기했잖아, 아까부터.
천천히 빼봐, 빼봐, 빼봐. 천천히 빼요.
이거 모에라님 궁으로 잘 봤.
한번 때릴까, 될까? 아, 아파.
모에라님 저 힐 좀, 저 힐 좀, 저 힐 좀. 나이스.
뒤에 로드 있다, 얘들아. 때릴까, 한번.
로드 재울게요. 아, 못 지웠다. 아.
떨어져, 이겼다, 이겼다.
아, 못 비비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나이스.
오케이.
못 비비게 하면 되잖아.
우후, 샤샷. 역전.
그렇지. 하면 되지.
좋았어, 좋았어.
따봉 하나 줄게.
수고하셨어요.
고생했어.
어.